안녕하세요. 역사광복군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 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야고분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하는 이런 추진 현황은 2017년 문재인 정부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이 영남과 호남 동서의 화합과 통합을 위해서 이 가야사를 복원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100대 국정과제로 채택이 된 내용들입니다. 실제로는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이 강조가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이전에 김대중 대통령 때도 이 가야사를 복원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노무현 대통령은 고향이 김해이기 때문에 이 가야사 복원에 대해서 그리고 일제의 임나 일본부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 때에 본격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경북도청 보도자료를 보면은 이 경북, 경남, 전북에 있는 가야 고분군에서 합천과 남원에 있는 고분군을 다라국 그리고 기문국으로 등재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라국 기문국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나일본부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일본서기에 나와 있는 임나의 국명입니다. 그래서 이 임나가 과연 가야냐 아니냐 하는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하여튼 합천과 남원은 이 다라국과 기문국으로 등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 홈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이 남원 그리고 운봉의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이 이 발굴이 되고 이 조사하고 연구가 되면서 이 유적을 고분을 기문국의 고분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사진들이 이제 유곡리와 두락리의 고분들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국립중앙박물관 이 가야 본성 전시회에 이 기문과 이 대사 그리고 뭐 고자국, 가락국, 아라국, 비사불국, 다라국, 가락국이라고 하는 일본서기 임나 지명들을 그대로 비정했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이 남원과 운봉을 기문으로 비정하는 그런 학계에서 이 주요 근거, 여기가 왜 기문이냐, 남원이 왜 기문이냐라고 하는 걸 이 근거를 댔는데요. 어떤 내용들이냐, 문헌자료로는 일본서기 그리고 양직공도라고 하죠. 양직공도에 보면 백제의 방소국 인접해 있는 작은 나라들로 반파탁, 상기문 등이 있다. 그래서 이 상기문의 기문이 바로 이 기문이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중국 사서인 한원에 백제의 서남쪽에 기문하가 있다. 그래서 이 기문하가 바로 섬진강, 뭐 최근에 또 금강이라고도 합니다. 이 섬진강이기 때문에 섬진강 하구에 있는 하동이 대사고, 그리고 그 섬진강 유역의 남원이 바로 기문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세 가지의 문헌 자료와 고고학적 그 근거들을 기반으로 이 기문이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과연 가야가 임나냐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본서기를 기록을 보면서 이 무엇이 문제고 무엇이 실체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나일본부설의 근거가 되는 기사는 일본서기 신공 9년, 그러니까 329년입니다. 실제로는 120년을 늦춘 겁니다. 왜 늦추게 됐냐면 삼국사기와 비교를 해서 연대가 전혀 안 맞기 때문에 이 120년을 늦춰봐야만 삼국사기 연대와 비슷해진다라고 하는 뭐 회귀한 이론이죠, 사실은. 그런 이론을 근거로 해서 이 329년에 신공왕과 이 배를 타고 신라를 정벌했다. 그리고 사만이 모두 항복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썼습니다. 자, 그 기사 내용을 보면요. 9년에 겨울 10월입니다. 순풍이 불어서 범선이 파도를 타니 노를 젓는 수고로움 없이도 곧 신라에 이르렀다. 그때 배를 따라온 파도가 나라 안에까지 미쳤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 삼국사기에 기록된 4, 5세기의 외 신라 침략 경로입니다. 주로 이 군영이 있었던 대마도, 그리고 본영이 있었던 북구슈에서 이제 군대와 배를 타고 이제 대마도로 와서 여기에 군영을 차리고 이 대마난류입니다. 대마난류를 따라서 이 포항, 지금 이제 영일만 있는 포항 독산이라고 합니다. 신광면까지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내륙으로 해서 이 경주, 계림까지 육로로 공격을 하고, 후퇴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배를 타고 가기 위해서 이 독산까지 후퇴를 했다가 다시 배를 타고 대마도로 오는 그런 경로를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국사의 기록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신라에서 이 왜군의 외 근거지인 군령, 군영인 대마도를 정벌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가 그것을 이렇게 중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왔던 이유는 첫 번째는 이 대마난류라고 하는 해류를 따라서 배가 움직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돛을 단 배였기 때문에 바람이 중요한데요. 문제는 겨울 10월에 순풍이 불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에 이르렀다라고 돼 있는데요. 근데 이 겨울에는 계절풍의 방향이 서북쪽에서 이렇게 동남쪽으로 이렇게 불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2008년에 11월의 풍향인데, 그 겨울에는 늘 이렇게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붑니다. 이걸 동아시아 몬순이라고 하는데, 계절풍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동아시아 계절풍과 반대 방향으로 지금 바람이 불었다라는 겁니다. 겨울에. 자, 실제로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외 신라 침공 기록을 보면은 대부분의 신라 침공 기록이 2월부터 8월, 특히 4월에서 6월 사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는 가을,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그러니까 9월부터 12월까지는 전혀 침략 기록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계절풍의 방향이 맞지 않고 아무리 해류가 있다고 해도 돛을 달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그 해류의 방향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 다음에 4월에서 6월까지는 보릿고개라고 하죠. 춘공기이기 때문에 이 신라를 많이 침략을 했다. 특히 대마도는 농사를 짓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릿고개 때 주로 침략을 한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국사기의 기록과 비교를 해봐도 이 겨울 10월에 신라를 침략을 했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거짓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파도가 널리 나라 안에까지 미쳤다. 나라 안에까지, 그러니까 계림이 있는 경주까지 이렇게 들어왔다는 건데요. 아무리 경주에서 바다까지 이렇게 가까운 곳도 36km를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럼 거의 100리인데요. 바닷물이 경주까지 들어오려면 뭐 정말 어마어마한 쓰나미가 오거나 지진으로 완전히 무너지거나 하지 않으면은 이 바닷물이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신공 9년에 신라 정벌 기사는 잘못된 것이고, 특히나 신라 계림이 아니다, 한반도에 있는 경주가 아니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럼 어디냐라는 거죠. 이 임나가 대마도라고 보는 설이 있습니다. 1987년에 이병성 교수님이 먼저 주장을 했고, 사실은 환단고기 기록에 나와 있고, 또 문정창 선생이 처음 주장을 했던 거고, 이병선 선생님이 지명학으로 이렇게 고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마도가 고구려, 백제, 신라가 각각 나누어서 다스렸다라는 거고요. 대마도는 실제로는 우리 땅이었죠. 조선시대까지도, 그리고 해방 전까지도 우리 땅이었는데, 이 일제강점기가 시작되기 전, 그러니까 1870년대에 이 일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대마도가 우리 땅이니까 다시 돌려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좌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 대마도 분쟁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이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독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독도 문제로 시선을 끈 다음에 대마도를 완전히 자신들의 영토, 일본의 영토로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고대에는 이 대마도까지 우리 땅이었기 때문에 이 땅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 사람들이 들어가서 거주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을 삼가라라고 했는데요. 태백일사에 보면은 백제 지역은 계지가라, 고구려 지역은 인이가라, 신라 지역은 자오가라다 해가지고 이 대마도가 실제로 이렇게 위아래로 서 있는데 지금 옆으로 뉘인 겁니다. 그래서 신라인들이 살고 있던 이 자오가라에 자오만이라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사고베이라고 해서 자오만이라고 하는 구글 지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도가 멀리 나란히까지 미쳤다라는 것은 이때 사리 때 밀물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상륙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공 9년의 기록은 신라인들이 거주하던 대마도 자오가라의 자오만을, 신공이 아니죠, 사실은. 신공이 아니고 지금 보는 것은 백제 또는 백제의 고이왕이 이 대마도를 처음 이렇게 정벌하는 과정을 신공기에 집어넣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자오만 지역으로 이 상륙해서 이 들어온 그런 기록이 신공 9년의 기사의 실체입니다. 자, 그런 근거들을 볼 텐데요. 일단 신공 9년 신라 정벌 기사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한일학자들은 대체로 가공의 기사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후대에 바꿔놨다는 거죠. 그래서 33대 스이코, 그러니까 추고 천황입니다. 37대 사이메이, 제명 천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여왕, 실제로 이제 왕후인데요. 두 여왕의 그 인물상을 혼합을 해서 새로 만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대체적인 판단입니다. 근데 만약에 일부 내용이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주체가 백제거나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이왕이거나 어떤 일부의 어떤 내용들이 사실이라면 이때 신라는 한반도 남부의 신라가 아니라 대마도에 있는 자오가라고, 그리고 백제 고구려 왕이 이렇게 스스로 항복을 했다라고 하는 사만을 정벌했다라고 하는 이 사만은 한반도의 고구려 백제 신라가 아니라 대마도의 삼가라를 말한다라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 신공 9년의 신라 정벌 기사에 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대마도의 기록인데요. 자, 대마도인이 쓴 그 기록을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마도는 고려가 다스렸고, 고구려입니다. 고구려가 다스렸고 신라인들이 살았다. 중해천황이 대마도에 행행하여 신라를 정벌하여 마침내 이 섬을 빼앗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중해천황은 신공왕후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마도에 나와 있는 기록에는 이 신공 때의 신라 정벌이 바로 대마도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사실 여부를 떠나서 대마도에 남아있는 기록만으로 봤을 때도 이 신공 9년의 신라 정벌은 한반도 남부가 아니라 이 신라는 대마도에 있던 자오가라, 신라인들이 살던 곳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기록에도 대마도는 일본 대마도지만 옛날에 우리 계림에 예속되어 있었다. 언제 외인의 소고가 됐는지 알 수 없다라고 동국여지 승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까지도 여러 지도를 보면은, 고대 지도를 보면은 다 대마도가 이 계림에 예속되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라인들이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임나7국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신공 49년, 그러니까 아까 신공 9년에서 40년이 지난 때입니다. 그래서 탁순 등 7국을 평정한 기사가 있는데요. 탁순에 직결하여 신라를 공격하여 깨뜨리고 비자발, 남가라, 탁국, 알라, 다라, 탁순, 가라 등 7국을 평정하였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이 기사가 좀 모순된 게 있는데요. 뭐냐면 첫 번째는 이 탁순에 직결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탁순은 나중에 7국을 평정할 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적진에 직결을 해서 또 적진을 이렇게 적국을 이렇게 평정했다라고 하는 모순된 기록이 있고, 그 다음에 신라를 공격해서 깨뜨렸는데 나머지 7국, 임나 7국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7국을 평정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일본을 공격해서 깨뜨렸는데 대만을 평정했다, 뭐 이런 모순된 기사인데요. 왜 이렇게 모순된 기사들이 보이냐면 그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이 7국에 대해서 원문에는 분명히 7국으로만 나옵니다. 그런데 이 7국을 가야 7국, 그러니까 임나 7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잘못된 해석인데요. 그래서 주체를 신공황후가 아니라 백제다. 그래서 백제가 가야 7국을 평정한 기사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제 근초고왕 때 가야 제국을 군사적으로 지배했다. 또는 남부가야에 대한 교역권 또는 공락관계를 장악했다. 백제 근초고왕의 일시적인 군사활동이다. 백제가 가야 제국을 두고 신라와 주도권 싸움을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견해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학계의 견해죠. 그래서 신공이 아니라 백제 근초고왕이 이 가야 7국을 평정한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심각한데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삼국사기의 근초고왕 때의 기록을 보면은 고구려 군을 물리쳤다. 그 다음에 한수 남쪽에서 군사를 사열하면서 황색 깃발을 사용했다. 그러니까 천자국이라는 것을, 황제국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방했다는 겁니다. 고구려 군을 격파했다. 평양성을 공격해서 고국 원왕을 죽였다. 그다음 도읍을 한산으로 옮겼다. 고구려가 수곡성을 이제 함락시키고 백제 근초고왕이 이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면은 근초고왕 때는 주로 북쪽에 있는 고구려와의 전쟁 기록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야를 평정했다거나 가야와의 어떤 전투 기록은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삼국사기에 비교해 보아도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고이왕 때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 오순재 박사는 고이왕 때의 그 사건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국에 대한 해석에서 또 하나는 주로 이제 민족사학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의 칠국은 대마도의 칠향이다. 왜냐하면 당시에 일본은 이 읍을 썼습니다. 읍, 상업국가였기 때문에 읍이라는 명칭을 썼고 이 읍을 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쉽게 얘기하면 한자로 하면은 나라 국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칠국은 실제로는 대마도의 칠향을 정벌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서기의 전후 맥락을 보면 이때의 신라는 대마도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근거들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탁순인데요. 이 신공 49년에 임나 7국을 그 한반도로 비정했을 때의 문제점입니다. 식민사학자들이나 지금의 주류학계는 탁순을 대구로 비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탁순이 만약에 대구에 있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자, 신공 46년 기사를 보면은 이 탁순이 먼저 나옵니다. 아까 신공 49년에 그 칠국을 평정하는데 이때 이미 탁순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잘못된 기록인데요. 탁순왕 맑음 한기가 사마숙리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백제인 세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백제왕은 동방의 일본이란 귀국, 귀한 나라입니다. 귀국이 있다는 말을 듣고 신들을 보내 귀국에 조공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길을 찾다가 이 땅에 이르렀습니다. 만약 신들의 길을 가르쳐 통하게 할 수 있다면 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본 가는 길을 백제인들이 와서 탁순왕에게 어떻게 해야 일본에 갈 수 있습니까? 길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탁순이 만약에 대구라면 백제인들이 대구까지 와서 일본 가는 백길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탁순은 당연히 한반도에서 외로 가는 그런 길목에 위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탁순왕의 이 칭호입니다. 이 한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한기는 그 신라의 육부 중에 한기부라고 하는 부가 있었습니다. 원래 신라가 처음 생길 때는 육촌의 촌장들이 있었죠. 그 육촌의 촌장들이, 육촌이 나중에 이제 신라가 국가체제를 갖추면서 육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육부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한자를 쓰는 한기라고 하는 한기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탁순왕 맑음 한기라는 말을 통해서도 사실은 이 탁순이 신라의 어떤 지방 관청 또는 관청에 소속된 그런 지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임나에 소속된 또는 일본에 소속된 그런 탁순이 아니고 사실은 신라의 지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이 탁순을 대구로 비정한 문제가 있으니까 창원으로도 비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창원 쪽에 있었다 라고 하는데요. 근데 지명학적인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새로 고분이 또 발굴이 되면서 이 탁순을 이쪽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정학적인 근거는 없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 백제가 가야를 정탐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남부까지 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둘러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탁순이 도대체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보통 탁순 또는 녹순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게 왜 같은 뜻이냐면 뜻은 다른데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본어로 하면은 타쿠스노, 또 녹순은 토쿠노가 됩니다. 그런데 대구의 옛 이름인 달구는 타라쿠 또는 타르쿠가 돼서 이 발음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 지명학적인 사실은 스에마스가 이렇게 비슷한 발음이다 해가지고 대구를 탁순으로 비정을 했는데 잘못됐다는 것이죠. 근데 이병성 교수님은 이 자오가라가 있던 이쪽에 자오만 쪽에 천신 다구도원 신사가 있기 때문에 이쪽의 지명이 바로 이 다구도원에서 온 게 아니냐. 그래서 다구도원을 발음하면 탁수, 타마이기 때문에 이 탁수는 바로 이 신라의 자오가라 지역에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저는 조금 더 그 문헌적인 근거를 대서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탁과 녹은 신라 육부의 하나인 탁부의 탁과 같은 뜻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탁순왕 맑음 한기 할 때의 한기도 신라 육부의 하나였기 때문에 이 탁순은 신라에 있었던 것이다. 쉽게 얘기하면 대마도에 신라인들이 살던 곳이 바로 탁국 또는 탁순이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일본 서기의 웅락 9년 기사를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소궁 숭례가 군대를 이끌고 신라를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신라 왕은 탁지가 모두 점령되었다고 생각하여 라는 말에서 탁지는 뭐냐면 신라의 땅을 뜻합니다.
그래서 소궁순례를 쫓아가서 적장을 진중에서 배웠다. 그리고 탁지를 모두 평정하였는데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라 땅을 탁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탁순이나 탁국은 대마도의 신라 지역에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본서기 신공 49년 기사를 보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 탁순에 직결하여 자오만 쪽에 있던 탁순이죠. 신라를 공격하여 깨뜨리고 이 칠국은 바로 신라 자오가라 지역에 있던 칠국, 칠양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결론이고요. 근데 이걸 잘못 해석을 해서 뭐 임나 7국으로 비정을 하거나 탁순을 대구로 비정하거나 이런 식으로 잘못 비정을 여태까지 해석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자오만 지역에 있던 신라 자오가라 지역에 상륙을 해서 탁순을 비롯한 여기에 결집을 한 거죠. 결집을 하고 신라의 칠읍을 빼앗은 것이 바로 신라 신공 49년의 기록이다라는 겁니다. 그 주체는 당연히 백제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야마토에는 큐슈 지역 정벌도 실패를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신공왕후의 남편이 중해천황인데 중해천황이 큐슈 지역을 정벌하다가 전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신이 나타나가지고 신공왕후에게 이 큐슈를 가지 말고 금은 보배의 나라가 있는 뭐 신라를 정벌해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큐슈도 지배를 못했는데 대마도까지 멀리 가가지고 지배를 할 수 있었겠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문 남원 운봉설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